그런데 거기에다가 이제 이 노원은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그런 도시가 돼가고 있습니다. 그런 도시에 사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멋진 가을날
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노원구청 아나운서 이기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박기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Ladies and gentlemen, attention please. Within 5 minutes, welcome to the Wonder World!
얼마나 멀리 지나왔는지 이 길이 끝없이 이어나간 걸
오렌지 햇살에 담겨가는 세상이 그 어떤 이 색깔에 이렇게 세상이
마음 따스하면 또 어김없이 나타나는 너.
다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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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다른 다른 다른
오늘은 너.
우리의 후손들은 우리가 누구였는지 거의 알지 못할 겁니다.
저희 지금 여기 돌담에 서기
그 음악 팬들을 끌어들이 항상 예의 바르고, 네, 아, 간사하다고? 아, 감사하다고. 야, 얘들이 진짜 우리가 잘났구나 하고 뭐 미친 듯이 노래를 하거든요. 남은 시간은 여러분들이 이제 즐기는 시간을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공연을 할 때마다 1순위로 제가 섭외하고 싶어하는 분들입니다. 즐거움을 드리게 될 것 같아서 저도 되게 행복하네요. 예.
조금 여담이긴 하지만 예전에 저희 아버지가요, 교회에서 이렇게 특별 무대를 하시는데 박학기 선배님이 비타민을 부르셨단 말이에요. 근데 가사를 못 외우셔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전화 이렇게 해가지고 전화로 가사 계속 읊어주셔서 겨우 무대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기억에 남는 곡이에요, 비타민. 그때 제가 중학교 1학년이었거든요. <laughs> 그렇다고요. <laughs>
아무튼 저희 오늘 엄청 신나는 거 많이 가져와가지고 여러분들 스트레스 많이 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니, 도대체 얼마나 신나는 곡을 가져오셨길래.
또 오늘 엄청 몰라요? <laughs> 또 오늘 피톤치드, 아니, 피톤치드?
그래요? 뭐 피톤치드가 왜요 갑자기?
피톤치드. 약간 좀 이런 초록초록한.
그쵸? 공기가 상쾌한.
뭔 소리야?
그렇죠. 그런 데서 공연하면 또 정신이 맑아지니까 봐봐주세요.
예, 뭐 그렇게 하시죠. 뭔 소리라는 거죠?
저희 결론은 우리 음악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피톤치드처럼 상쾌하게 만들어드렸으면 좋겠다.
기분이 좋다.
근데 뭐가 됐든 어쨌든 공기 좋고 하니까 뭐 좋네요.
뭔 소리야? 예.
저희가 멘트가 꽝이에요. <laughs> 그래도 음악으로 한번 좋은 시간 보내드리게 노력해보겠습니다.
좋아요. 해주시는 세션의 박인선님이십니다.
이 나무가
제 멋대로 날 떠나지 않고 그 자리에 아직도 그대로
빛나는 그대와 다른 저무는 하루
그날 생각은 없었는데 아마 거울 속 내 모습이 좀 다르게 많아서 들었었나봐. 마음이 타오르면 또 어느새 정거장 전했고
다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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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다른 다른 다른
오늘은 것만 같던 날인데 사랑을 어그러지듯이 나보다 훨씬 나를
차라리 멈춰버린가 넌 가질 수 없어. 순간이 사랑이 뭐든 그게 뭐든 간에.
오렌지 햇살에 잠겨가는 세상에 그 역광이 무색하게 빛나는.
아, 재밌다.
재밌어요?
너무 재밌는데?
감사합니다.
재밌죠?
사실 여기가 조금 어둡긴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저기 뒤에 계신 분들까지 다 보이진 않는데, 아, 오,
어, 안녕?
아,
오른쪽에도 저렇게 계셨네.
와, 아, 보시면서 따라 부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쵸?
예.
맞아요?
완전요.
한없이 울었던 날과 가장 행복했던 어떤 오후 쏟아지던 비처럼 짧은 노래가 끝나면 역사가 되어버린 이 순간 또 좋은 표정으로 모두 흘러가겠지만.
우리 동물 친구들.
와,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. 실잠자리가 제 발.
오, 진짜다. 신기하다.
와, 좋은 일이 있을 건가 봐요.
나한테 그랬으면 나 기절했을 걸.
뭐 이미 좋은 일이 있지만, 오,
나한테 그러지 마.
사실 뭐 이 자연들도 이런 음악을 살면서 처음 들어보지 않겠어요? 네, 서로서로 이렇게 뭐 좋은 경험이 여튼간에 오늘 다양한 음악도 다양한 무대 즐기시고 또 날씨도 이렇게 뭐 제법 선선해져서 또 이렇게 쌀쌀하셨을 텐데 끝까지 건강 잘 유의하시고 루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네. 그럼 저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릴 건데 준비되셨나요? 네! 준비됐어요? 네! 그럼 됐다고 해야 될 텐데.
안 됐죠?
안 됐어요.
안 됐죠?
일단 뭐 그러면 뭐 준비 안 돼도 일단 마지막 곡 한번 들려드려보겠습니다.
네.
하시죠. 감사합니다.
나는 게 아닌 그저 떨어지던 걸지도 몰라. 언젠가 너에게 또다시 피울게. 바람이 내게 보여준 이 세상을 달빛뿐이 모여 꽃잎이 되주더라. 시간 따라 놓지 않을 기억 시작으로 다시 돌아간대도 몇천 번이라도 같은 길을 걸어가는 우리 함께 바라보는 나의 봄바람아.
다시 만나게 되면 또 이런 다 데려갈게.
감사합니다. 여러분, 이런 밤의 아름다운 곳에서 함께 놀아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.